AI 퓨처리즘 이런 느낌이고
전문가분들이 잘 해주시겠지 같은 느낌.
그치? 이런 거 좋다.
클레오파트라 지져보거라.
뭐라고요? 아, 원래 진짜 이렇게까지 화장 안 하는데 <laughs> 오늘은 개인 화보인데 파워 E 성향의 고객님이시고 컨셉이 이제 두 가지인데 둘 다 조금 캐릭터가 있는 컨셉이었어요. 조금 걱정되는데 <laughs> 열심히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와, 또 오늘 또 손목 제물로 바쳐지는 날이네.
보통 다들 주말에 쉬시니까 반대로 저희가 주말에 일해야 해요.
I'm okay. I'm fine. 괜찮아.
아, 오늘 이거 이 컨셉 메인 의상인데 아, 근데 너무 옷이 생각보다 숱가 넉넉해서 파스텔 같기도 하고 아, 큰일 났어요 진짜. 어떡하지? 지금 이게 에반게리온입니다. <laughs> 여기 손가락 보이나요?
어,
그만 부자야 부자. 어떡해. 아니야, 나 오늘 할 수 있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때 고객님 만들어주신 <laughs> 왜요? 너무 예쁜데?
이런 게 있어요?
사전 미팅하고 이제 오셔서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컨셉은 약간 AI 퓨처리즘 이런 느낌이고 변형해가지고 조금 더 다른 느낌도 한번 내볼 거고 헤어도 이렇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요것도 다 입어보고 저희가 제일 베스트인 거 골라서 할 거고 바로 피팅 봐볼게요.
네.
<laughs>
긴장된다. 그냥 평범하게 직장 다니고 있는 송선우고요. 사진 찍는 건 원래 좋아해서 스타일그래퍼 되게 와보고 싶었어요.
음,
그래서 긴장도 많이 되고 떨리기도 많이 떨리고 이렇게 붙고 약간 벗고 하는 옷들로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. 전 제가 좀 덩치가 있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전문가분들이 잘 해주시겠지 같은 느낌.
아, 화이팅.
화이팅!
에반게리온을 준비해드리긴 했는데 원하시니까.
아, 제가 진짜 진짜 웃겨. 이거 유튜브 나가도 되는 거 맞아요?
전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생각보다 괜찮아요.
갑자기 고대 어딘가에서 튀어나온 사람 됐네.
그러니까요.
오늘 촬영 끝나고 마라탕에 옥수수면을 넣어 먹는 걸로 결심. <laughs> 이걸로 오늘 메뉴를 정했어.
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. 뭐 메밀면 같다, 짜장면 수타면 같다, 이제 고객님도 옥수수 온면 같다 하시긴 하셨지만 근데 너무 잘 어울리시고 그 면이란 느낌이 딱 입었을 때 느낌이 안 나서 다행인 것 같아요.
록신이도 여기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근데 신기한 건 좋아요는 눌러가지고 또 새롭기는 하고.
그러니까요. 그래서
근데 이 머리가 헤어 기장이 이 정도인데.
아, 되게 짧으시네. 피스 해야 되겠다.
빡세게 하는 건 처음, 이런 느낌은 처음이죠. 약간 실버랑 블루가 섞인 느낌? 블루코어.
타이밍 놓치면 계속 못 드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차라리 미리 시켜두려고 북창동 순두부 8개 주문하고 있어요.
저 고객님 파이널 올려드리고 있어요, 지금.
고객님들이 원하는 컨셉 가져오면 저희가
방송 쪽을 하면 좀 많이 보는데.
대학교 동기이고요. 에스파 좋아해서 놀러 왔습니다.
어떠세요?
이게 혹시 그 얼마나 공식적인 영상인가요? <laughs> 이게 욕을 해도 되는 건지.
잡아드려야지.
연출까지는 제가 전날에는 생각은 안 하는데 스타일링이다 보니까 좀 더 잘해드리고 싶어서 연출까지 어제 생각해온 게 있어서 그 연출 되게 잘 나오면 좋겠어요. 안 해본 연출이어서.
이렇게 꺾인 느낌이 여기 좀 없어져야 돼.
전반적인 카테고리는 알고 계실 거니까 그런 사이버펑크 같은.
AI한테 무엇이 궁금하신 거죠? 감전된 것 같아요.
하나, 둘. 네, 너무 귀엽다.
어때? 준비할 때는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?
어제까지만 해도 진짜
걱정이었어.
다 까면서 완전 걱정했었는데.
너무 재밌네요.
아, 진짜요?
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.
만족?
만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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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. 클레오파트라, 찢어보거라.
이번에는 약간 되게 화려하고 그런 거 원하셨어가지고 옷이 약간 지금 소재도 다 니트 소재나 밋밋한 면 소재여서 좀 포인트 주려고 주얼리나 이제 부자재로 조금 더 스타일링을 더하고 있어요. Gold gold rich. <laughs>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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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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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됐다, 됐다.
시선을 눈만 돌려서 약. 오케이. 물 한 잔 드시러 가세요.
어떠셨어요?
아, 너무 다 최선을 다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다들 금손이시고 촬영해주신 작가님도 감사해요.
안녕해 주세요.
짱.
혼이 약간 빠져서 밥 먹고 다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밥 아직 못 드셨어요?
네, 너무 고생 많았어요.